코로나19의 영향으로 오히려 호황을 맞이한 곳이 바로 골프장입니다. 해외여행이 막힌 사이 소비 심리를 파고들며 골프 인구가 급증한 겁니다. 골프장은 일정액의 입회비를 낸 회원을 대상으로 하는 회원제와 누구나 골프를 칠 수 있는 대중제 골프장으로 나뉩니다. 여기서 이익이 집중된 곳은 단연 대중제였습니다. 코로나 속 늘어난 손님을 여기서 대부분 끌어갔습니다. 골프 대중화라는 이유로 세금까지 깎아주기 때문에 대중제는 꿩 먹고 알 먹고인 격입니다. 개별 소비세를 전액 면제해주고 취득세는 3분의 1, 재산세도 20분의 1까지로 크게 깎아줍니다. 대중제의 영업이익률이 회원제보다 배 이상 높은 이유는 상당 부분 이런 세금 감면 때문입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회원제에서 대중제로 바꾸는 골프장이 많습니다. 이런 과정에서 광주의 한 골프장에서는 분쟁까지 불거졌는데요. 논란을 취재했습니다. 27홀 가운데 9홀만 대중제로 운영하던 어등산 CC가 완전 대중제로 전환한 건 지난해 4월. 골프장 측은 연락이 안 닿는 2명을 뺀 회원 700여 명의 동의서를 받아 광주시에 제출했습니다. 동의에는 조건이 있었습니다. 대중제로 바꾼 뒤에도 특별 투자자라는 이름으로 기존 회원에게 우선 예약 혜택을 제공하기로 한 겁니다. 하지만 대중제 골프장에서 이런 유사 회원을 두는 건 불법입니다.
회원의 자격을 유지해 두는 것 자체가 대중골프장인데 실질적으로 회원제로 운영한다는 거니까 그건 장애 운영을 잘못하는 거죠.
대중제 전환 후에도 회원 혜택을 주던 골프장은 지난해 12월 돌연 입장을 바꿉니다. 정부의 유사회원 단속이 심해져서 더 이상 혜택을 줄 수 없다고 한 겁니다.
만약에 실행위원회 떨어졌다. 그럼 우리 실행위원회라든지 그 원상복구가 없다. 그럼 원상복구는 어떻게 해야 되냐. 굳이 없다.
계약서까지 썼던 기존 회원들은 반발합니다.
대표이사가 자필 서명까지 했고 인감증명서를 첨부해서 다시 확인서를 인감도장을 찍은 것을 그것을 지키지 않고.
기존 회원들은 골프장 측에 민형사 소송을 준비하고 있어 갈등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KBS NEWS 양창희입니다. 어등산 CC처럼 수익성을 높이기 위해 대중제로 전환하는 골프장이 늘고 있습니다. 하지만 유사회원 논란에 요금이 오히려 비싼 경우도 많아서 대중제 골프장의 취지가 무색한 실정인데요. 자치단체가 세금만 깎아주고 관리감독은 소홀히 한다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어서 최송현 기자입니다.
골프장이 대중제로 전환하는 가장 큰 이유는 세금 감면입니다. 대중제 골프장 한 곳당 연간 평균 20억 원 이상 세금을 아끼는 걸로 추정됩니다.
회원들이 쓰는데 소세 개별적으로 부과가 되고 안 되고 있는데 재산세라든지 보다 더 유리하다.
투자비와 이용료를 낮춰 많은 사람들이 골프를 치게 하자는 취지는 온데간데 없습니다. 실제 대중제와 회원제의 이용요금은 별 차이가 안 났고 대중제가 더 비싼 곳도 있었습니다. 코로나19 이후 장사가 잘 되자 카트비와 캐디비 등 부대 비용도 올렸습니다.
오히려 요즘은 그때보다 더 비싸게 받는 것 같아요. 찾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금액을 뭐 이렇게 할인은 고사하고 정상 가격보다 더 많이 받는.
막대한 세금을 깎아주면서도 자치단체의 대중제 전환 심사는 형식적입니다. 별다른 규정이 없다는 이유로 시설 기준만 만족하면 전환을 승인해주는 겁니다.
여기 해당 안 되는 거 빼고는 전부 다 등록해줘야 된다.
예,
이렇게 좀 돼 있어요. 그러니까 최소 요건만 있고 다 해주는 구조다.
대중제 취지에 역행하는 유사 회원 모집이 이루어지지만 시정 조치는 거의 없었습니다.
대중제로 전환할 때 입회금이라든가 회원 수가 줄어드는지를 같이 꼼꼼하게 체크할 필요가 있습니다. 감독권을 지자체에 다 이관했는데 적극적으로 관리 감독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광주 전남 골프장 41곳 중 35곳은 완전 대중제. 자치단체의 관리 감독이 느슨한 사이 세금은 덜 내고 요금은 높인 대중제 골프장이 우후죽순 생겨났습니다. KBS 뉴스 최송현입니다.